대한국 이천이십오 년 제명국 일 년, 지금으로부터 사백여 년 전 민주족의 재명은 반란숙의 유운의 막강한 후방 지원을 받은 국력족 문수와의 한바탕 전쟁에서 승리 후 마침내 대한국 이십일 대 왕에 즉위하게 된다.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민족 문화의 창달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대통령 이재명.
들었을 때야 단순히 한 개의 전투에서 이긴 것뿐이겠지만 바람 따라 전해 들려오는 야사로는 그 전쟁은 실로 험난하기 그지없었다 전해진다.
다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 득표율 오십일 점 칠 퍼센트 예측.
적의 밀정을 척살한다.
우리의 역사는 불우하게도 지금은 침몰하여 세계사에서 자취를 감춘 일국에 두 번이나 지배를 당하는 치욕을 당해야 했다.
밀정은 이제 일본의 독립운동 전선에서 독립운동가나 독립운동 조직이나 독립운동 활동에 대해서 그 정보를 일본 쪽에 제공하는 사람들이죠.
일국에 병합되며 삼십오 년간 지배를 당하며 비로소 첫 번째 독립을 맞이하였지만 일국을 위해 매국짓을 서슴지 않던 매국노 조상들을 청산하지 못했던 이유로 대한국의 주요 요직을 매국노들이 차지하고야 말았고 세월이 흐르면서 그 후손들이 그 자리를 물려받는 형국이 되었다.
일본 당국이 독립운동을 탄압하고 진압하기 위해서 독립운동가를 체포하고 잡아들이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들이 현재 필요하거든요. 그걸 밀정들은 현재 아주 생생한 정보들을 제공하는 것이죠.
까마득해 보였던 해방.
대한국은 첫 독립 후 육십 년이 넘는 역사가 흐르는 동안 린숭만을 시작으로 매국노와 매국노의 후손들이 오십 년 이상을 통치하며 나라를 거덜내니 마침내 그것을 견디지 못한 백성들을 시작으로 나라에 항거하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독립을 위해 목숨을 걸었지만 누군가는 동포를 팔았다. 윗놈들은 나라 팔아먹고 나 같은 놈들은 동포 팔아.
그 직전에 의총을 통해 표결에 불참할지.
이 매국노의 집단을 국력족이라 불렸으며 반대 진영을 민주족이라 불렸다.
민주당은 조금 전 오후 네 시부터 의원총회를
당시 대한국의 상황은 대한국 이십 대 왕이자 국력족의 유운이 대한국의 왕실 자리를 참칭한 것을 넘어 황제로 등극하기 위해 자신의 수하들과 작당하여 대한국을 공격하다 발각되어 옥에 갇히자 민주족의 족장 재명은 병사들을 끌어모아 백성들의 지지를 바탕으로 적장 문수를 생포하고 국력족을 선멸하여 대한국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 정의하는 국민 여러분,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의 선택을.
네, 지금 이 순간에 오기까지 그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잖아요.
이십일 대 왕에 등극하였다. 윤왕의 횡포와 무능에 치를 떨어야만 했던 백성들은 재명이 왕에 오르자 모두가 기뻐하였고 그제서야 새로운 세상이 왔다며 즐거워하며 잼통이라 부르며 그를 따르는 것을 마다하지 않으니 그것을 보는 잼통도 흐뭇해하였다 전해진다.
다시 한번 대통령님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잼통이 왕에 올랐다 하여 모든 왕권이 오롯이 잼통에게 주어진 것은 아니었다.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궁궐 곳곳에는 국력족의 잔재들이 요소요소에 포진해 잼통을 괴롭히니 그중 최고의 악질은 방씨를 쓰는 자가 우두머리로 있는 조선보였다. 조선보는 종이에 희한한 글을 써 잼통을 음해하며 백성들을 현혹하니 우둔한 백성들이나 나이 먹은 노인들은 잼통을 폭왕, 악왕이라며 믿는 지경이 되었다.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 결정적 제보에 십억 원의 현상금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 씨는 지난 십칠 일 자신의
잼통에 관한 유명한 일화가 있었으니 국력족의 후예족인 신천족은 족장 준포가 문통에게 패하자 근혜여왕의 밑에서 하수인 역할을 하던 조활이 권력을 잡고 부족의 이름을 신천족에서 미통족으로 바꾸고 전열을 가다듬으며 반격의
범보수진영 통합신당인 미래통합당이 공식 출범했습니다. 자유한국당과 새로운 보수당, 전진당 등 기존 정당의 보수 시민단체와 일부 옛 안철수계 인사들까지 한 지붕 아래 모였습니다.
좀 하십니다.
준비를 하였다.
그 어떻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까?
준포는 문통에게 생포당하였지만 그를 가여이 여긴 문통은 그를 죽이지 않고 살려보내주자 문통에게 열 번의 큰 절을 하며 머리를 싸매고 신천족에 돌아갔지만 교활은 그를 받아주지 않았다.
진주의료원도 그래서 폐업을 했습니까? 진주의료원은 없습니다. 진주의료원은 진주의료원 왜 폐업했습니까? 아, 일을 안 해서 폐업했죠. 도민의 세금만 축내고 맨날 스트라이크만 하고.
이에 분개한 준포는 귀향하여 주변의 백성들을 모아 세를 형성하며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었다.
빠르면 다음 주 반월당 쪽에 선거 사무실을 마련하고 공식 출마 선언을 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선 기간에도 몇 차례.
대한국 이천이십 년, 문통국 삼 년, 대한국은 장계국에서 시작한 역병이 백성들 사이에서 퍼지기 시작했다. 이 역병의 전염성은 매우 빨라 백성들은 근심이 컸으나 다행히 문통의 능력으로 이를 진압하는 듯 하였으나 신흥종교 신천교의 신도 한 명이 보찜을 메고 전국을 활보하니 역병에 걸린 백성들이 전국에서 발생하고야 말았다.
교회에서 첫 확진자가 나온 이후 신천지는 코로나십구 확산의 진원으로 지목됐습니다. 비밀스런 전도 방식과 밀집된 형태의 예배가 사태를 키웠다는 비판에 직면한 겁니다.
신천교는 신천족과는 이름은 같으나 별개였지만 신천족의 뿌리가 신천교라 믿는 백성이 많았다.
공개 기자회견을 연 이만희 총회장은 큰절 사죄를 하면서도 피해자라는 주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문 대통령은 석 달째 코로나십구를 최일선에서 막아내야 한다는 긴장감과 내가 감염될 수 있다는 압박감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수고해준 인력들에게.
역병이 돌자 민심은 급격하게 문통에게 멀어졌고 이 틈을 이용하여 조선보의 방간은 희한한 글을 다시 지어 이것이 모두 문통의 잘못이라 하여 백성들을 현혹하고 신천족은 병사들을 모아 궁궐을 급습하기도 하였다.
재치조차 불가능한 선별진료소가 백. 어디로 갈지 모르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문통은 백성들을 원망하지 않았으며 오로지 역병을 막는 데 온 힘을 기울이니 마침내 역병은 잠잠해질 수 있었다. 한편 경기도를 관장하던 재명장수는 이 역병을 퍼뜨린 신천교의 본진을 급습하고 교주 만희를 포획하는 등 신천교를 일망타진하니 백성들의 재명에 대한 신망이 급격하게 높아졌다.
저희가 내부는 예, 전부 수색을 했는데 예, 여기 계시지 않은 건 확인이 됐습니다. 좀 아쉬운 것은 처음부터 응해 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좀 요란하게 상황을 만든 점이 좀 안타깝습니다.